아, 네, 안녕하십니까. 사이다경제연구소의 수석 애널리스트 홍유표 전문가입니다. 어, 정말 오랜만에 찾아뵀던 것 같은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 같아요. 일, 어, 저번 주 그리고 저저번 주 추천주를 좀 안내를 드렸었는데, 첫 번째 추천주인 셀트리온 한 이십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고, 제넥신 같은 경우도 삼십 퍼센트가량 상승을 하면서 어, 시청해주셨던 많은 분들께서 다음 영상은 또 언제 올라오는지 굉장히 궁금해하시고 문의를 많이 해주셨는데, 그런 부담감 때문일 수 있겠지만 종목을 또 찾아 가지고 왔습니다. 과연 오늘은, 아, 오늘 장이 마감되었으니까 내일 우리가 공략해봐야 할 종목은 바로 뒤에 이 차트, 이 종목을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좀 내고 계신가요? 뭐 오늘 어, 최근에 가장 좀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 뭐 대북주라든지 탈원전 관련, 아니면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들, 아니면 뭐 파이브지라든지 아이티 사 차 산업, 어, 관련주들, 아마 최근에 이 섹터들이 제법 많이 상승하지 않았나. 그래서 요 종목에 많이 관심이 쏠려 있으실 것 같은데, 저는 셀트리온과 제넥신 다음으로 이 종목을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어떤 종목인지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만 봤을 때는 어떤 종목인 것 같으신가요? 한 차례 뭔가 많이 빠졌고 기간 조정을 주고 있는데 지금 이제 슬슬 매수 타점이 잡히고 있고 수급 자체도 들어오고 있는데, 이 종목 공개해야죠. 바로 메가스터디 교육이라는 종목입니다. 그러면 아, 메가스터디 교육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어떤 수혜주죠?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개학이 계속해서 연기가 됨에 따라서 온라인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이로 인해서 교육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었, 있었는데 최근에는 그다지, 어, 움직임을 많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다시 한번 이 교육주들이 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왜 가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려봐야겠죠. 여러분들, 음, 증시가 지금 연일 오르고 있는데, 증시가 오른다는 뜻은 코로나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는 뜻인 거고, 지금도 계속해서 치-, 코로나 치료제가 부각이 되면서 증시가 오르고 있죠. 뭐 거기에는 경기부양책이라든지 그다음에 석유 감산 합의에 대한 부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 코로나가 완벽하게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로 인해서 개학이 언제까지 진행될지 이런 부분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메가스터디 교육이 어느 정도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오픈을 해드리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메가스터디 교육 같은 경우 지금 이 삼만 구천이백오십 원 라인에서 오늘 마감이 되었는데, 저는 지금 이 종목 잡아서 진행하셔도 저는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아직까지 어, 큰 상승도 없고 수급적인 면에서 이 라인에서 개인들이 계속적으로 달라붙고 있는데, 기간 조정을 줌에 따라서 슬슬 개인들이 물량을 좀 털면서 외인이라든지 기관이 좀 잡아가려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메가스터디 교육, 어, 대형주지만 이 외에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게 된다면은 온라인 교육주들 아마 많이 찾아볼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메가스터디 교육 이제 슬슬 잡아서 매수하셔도 괜찮겠다. 그리고 온라인 교육주 이거 말고도 많죠. 그래서 이 온라인 교육주들을 잘 잡아서 매수만 진행하시게 된다면은 저는 조만간 어, 수익이 제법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추천드리는 종목 이 메가스터디 교육, 뭐 매수가라든지 목표가, 비중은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이 매수가라든지 비중, 목표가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우리 유튜브 채널 아래에 보시면요, 우리 무료 카톡방 리, 어, 링크를 좀 안내를 드릴게요. 그래서 거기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은 이 종목에 대한 어, 설명 안내 드리도록 할 테고요. 이 종목 나는 알아서 잘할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셀트리온이라든지 제넥신처럼 그대로 매수하셔서 매도까지 수익 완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메가스터디 교육 이렇게 봤을 때 개인, 개인 물량이 너무 많습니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조금 더 크게 접근을 해볼까요? 항상 돈을 벌려면은 큰 그림을 볼 줄 알아야 하기 때문에 이 종목 조금 더 크게 본다면은 누가 보더라도 이 라인에서 물량은 누가 잡고 있죠? 보시는 바와 같이 빨간색 선과 초록색 선, 외인과 기관이 이 물량을 잡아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은 외인 기관이 끌어올리면서 우리는 지금 매수를 진행했을 때 저가 매수로 진행했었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니까요. 언제든지 이 온라인 교육주는 재료가 부각이 되면서 언제든지 개인들에게 이슈를 이렇게 부각시키면서 재료를 오픈하면서 상승을 이끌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지금 잡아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종목에 대한 리딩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 어, 들어오셔서 뭐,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종목은 좀 오픈을 해드렸고, 그러면은 어, 증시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최근에 증시가 계속해서 반등세를 이어오고 있는데 코스피라든지 코스닥은 개인들이 현물시장에서는 계속해서 개인들이 잡아가고 있습니다. 뭐 동학개미운동이라고도 불리고 있는데 언제까지 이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지 좀 다소 반 정도는 걱정이지만 또 반대로 선물시장에서는 외국인이라든지 기관이 계속해서 매수를 어, 끌어들여, 어, 유입하면서 끌어올리고 있죠. 그래서 저는 사월 말까지의 우리 코스피 증시가 어떻게 마감되는지에 따라서 오월과 유월의 전략이 바뀐다고 가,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글로벌 경기 침체에 대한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보십니까? 아니면은 코로나 치료제가 이제 슬슬 개발 단계에 있고 여기에 경기 부양책이라든지 뭐 석유 감산 합의에 대한 기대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이거에 대한 긍정적인 어, 가능성에 대한 무게를 더 두십니까? 저는 어, 양쪽 둘 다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한쪽에 내가 많이 배팅을 한다, 이 부분은 다소 어, 어떻게 보면 리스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월 말까지의 코스피 코스닥, 그 다음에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어, 포인트가 어떻게 마감되는지에 따라서 오월과 유월 우리 증시의 전략은 완벽하게 바뀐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대세 상승장 그리고 반대로 대세 하락장에 예측하지 말지언정 우리는 여기에 대응을 하면서 우리의 소중한 투자 자금을 배팅하게 된다면은 저는 오월달, 오월달도 그렇고 유월달도 그렇고 수익이 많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자부합니다. 여기에 우리가 잡아갈 종목들은 너무나도 많고요. 일단은 저번에 이어서 코로나 치료제에 이어서 또 코로나 관련주는 수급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으니까 물 들어올 때 노젓고 물 들어왔을 때 수, 어, 수익을 많이 보셔야지만이 사월 달에 우선 사월 달에 수익이 많이 나오실 거고 유월, 유월 그 다음에 이번 이천이십 년도에 수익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어, 그 양이 결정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음, 증시 같은 경우 간단하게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하면서 마무리를 해드릴게요. 아무래도 여러분들 지금 코스피 지금 요 오늘 요렇게 마감이 됐는데 저번 주 금요일날은 외인과 기관이 대량 순매수를 보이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마감이 됐는데 오늘은 정반대였습니다. 개인들이 매수 포지션을 때리, 어, 들어오고 외인이라든지 기관이 오늘은 대량으로 매도 포지션을 잡아갔는데 다행히 선물시장에서는 기관이 매수 포지션을 좀 잡아갔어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매도 포지션을 잡아가면서 내일도 다소 좀 조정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인버스 시장에서도 외인과 기관의 매수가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 말인즉슨 많이 오를 만큼 조정 가능성이 있겠지만 하락장이냐? 그건 아니거든요. 아직까지 하락장에 대한 시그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증시가 내려갈지언정 아래서 대기 매수세에 의해서 다시 V자 패턴으로 들어 올려줄 것이고, 그 상황에 맞춰서 우리 증시가 매물대로 형성이 될지 아닐지에 대해서는 그때 돼서 시그널이 어, 어, 나올 테니까 그 부분은 하락장에 대한 부분은 아직까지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그 말이 즉슨 내려오면 어떻게 된다? 조정이 온다면은 여러분들 우리는 여기서 저가 매수로 대응을 하시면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내려오면은 뭐 십일선이라든지 이십일선 부근에서 우리는 저가 매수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오늘 이렇게 할지언정 여기서 갭상해서 마무리, 마무리했었기 때문에 이 갭상했었던 뭐 하단 부분에서 들어올려, 들어올려질 가능성도 있겠죠. 뭐가 되었든지 간에 저는, 어, 감히 예측을 하자면은 저는 만약에 들어올려주게 되었을 때 이천 포인트까지 코스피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뭐 개인이라든지 외국인들의 목표는 좀 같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일반적으로 현물에서는 개인들이 증시 상승을 위해 목표를 두면서 계속 매수세를 배팅을 하고 있고, 선물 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이라든지 기관이 증시 상승을 위해서 배팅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사월달 개인과 외인 기관의 목표는 같다. 증시는 상승에 서로 같이 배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저는 조정이 온다 할지언정 다시 재차 이천 포인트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어, 그 부분은 계속해서 예측이지만 대응을 하면서 잡아간다면 충분히 우리는 종목으로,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좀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음, 증시라든지 오늘 안내드렸었던 뭐 메가스터디 교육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항상 외인이라든지 기관 아니면은 세력이라고 불려지는 이 자금이 유입되는 종목, 자금이 유입되는 섹터로 들어가셔서 물 들어오셨을 때, 물 들어왔을 때 노젓고 수익을 볼 수 있는 전략 계속해서 임하신다면은 뭐 하락장이 오든 상승장이 오든 수익은 계속해서 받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오늘 영상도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 어, 증시에 대한 전략, 종목은 어떤 섹터가 물이 들어오고 어떤 종목이 앞으로 수익이 날지 궁금하신 분들은요, 우리 유튜브 채널 좀, 어, 아래 보시면은 더보기 옆에 아래 우리 무료 카톡방 링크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오셔서 무료로 리딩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 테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